붉은가재 사랑해, 사랑해, 붉은가재 화이팅! <laughs>
안녕하십니까, 붉은가재입니다. 오늘은 춘천에 왔습니다. 예, 오늘 춘천 당일치기 여행을 할 건데요. 첫 일정으로 지금 국립춘천박물관에 왔습니다. 여기 안에 미디어아트 영상이 펼쳐진다고 해서 궁금하기도 해서 오늘 예삼이하고 같이 왔습니다. 일단 먼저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입술 모양이 확실히 좀 웃는 상이다, 그지?
어, 눈도 그렇고.
어, 제비꼬리 모양의 숟가락. 아, 이런 숟가락도 있었네. 약간의 우리 옛날에 국자 같은, 아, 국자가 따로 있네요, 여기. 아, 이 국자. 어.
어?
오.
용이 나가는 건가?
오. 들어가, 들어가. 바닥에 물이야. 오! 오, 파도가 친다. 오. 네, 금강산이라는 그림인데, 어, 여기 보시면은 고 이건희 회장님 기증품이라고 합니다. 네, 금강산 모양의 청화백자. 옛날 지도인데 여기 보면 강남이 없어. 한강에 아래가 없고 강북에 중앙에 뭐 광화문이겠지?
음,
어, 요게, 요게 이제 수-, 한양이었던 거지.
음.
이 석가모니의 제자들인 오백나한의 이 컨셉으로 해서 영상을 만들었네요. 지금 저 내려가는 길인데 꽃밭으로 영상을 바닥에도 다 만들어 놨습니다. 이 바닥에도 그러면 이 판을 깔았다는 거잖아.
음, 이게 이렇게 충격에도 괜찮은가 봐.
디스플레이 판을. 그러게. 아, 저 고장 났네. 여기는 고장이 났습니다. 네. 아, 국립 춘천박물관. 아, 오늘 와서 봤는데요. 옛날에 그 유적들을 전시하다 보니 약간 무겁고 뭐 그럴 수 있는데 아주 디지털 영상화라 해가지고 아주 세련됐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보니까 오늘 아주 좋은 작품을 보고 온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 그 내용이 아주 이 강원도의 아주 아름다운 관광지와 그 산과 바다를 표현을 아름답게 표현해서 아, 그 리스트만 보고 하루 한 번씩 한 번씩 찾아가서 구경을 다녀도 괜찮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생각보다 괜찮아요. 한번 오셔서 어, 하루 정도 이렇게 놀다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배가 고파가지고요, 식당을 갈 예정입니다. 맛집으로 갈 건데요. 한번 같이 가 보시죠. 네, 춘천 중앙시장 앞으로 왔습니다.
십 초마다 뒤집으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계속 뒤집으라는 얘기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뒤집읍시다. 요 네 개, 요, 요거, 요 세 개, 네 개 할게. 자, 그 위에 맡아. <laughs> 화력이 엄청 세다. 이 고추장 양념이랑 닭갈비가 참 잘 어울린다. 지금 열두 시인데 빈자리가 없습니다. 막국수 하나 시켰으니까요. 네. 서울에 이렇게 숯불에 이렇게 닭갈비 하는 데가 잘 없지 않아? 우리 동네에도 이런 데가 있나? 숯불에 이렇게 하는 거. 그런 약간의 희소성이 있는 것 같아요. 막국수가 나왔습니다. 막국수는 이게 팔천 원이네. 평범한 맛인데? 아유, 지금 하늘이 구름이 이렇게 꼈는데도 너무너무 덥습니다. 이 춘천에서 또 이 높은 곳에서 또 내려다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왔습니다. 춘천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 케이블카 탑승 정원은 여덟 명인데, 아, 저희는 운이 좋아서 저희 두 명만 탔습니다. 원래 이게 바닥에 이게 뚫려 있는 곳이 조금 더 비싼 건데 저희는 뭐 별 차이 없을 것 같아서 일반 거 탔습니다. 정상까지 시간은 한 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그러고요. 아, 여기 창문이 이렇게 뚫려 있어서 어, 좀 통풍이 돼서 바람이 들어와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넌 예쁘니까 예쁜 것만 봐. 저를 두고 하는 얘기인가요?
지금 강 사이에 이 섬이 있는 거야, 지금. 어,
무인도, 태양열, 태양광, 태양광.
어, 태양열을, 태양광을 설치를 했네요. 오, 이 뭐야? 알프스야? 우와.
이래서
언덕을 넘으니까 또 새로운 마을이 형, 형, 형성이 됩니다.
음,
요런데 사실 별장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이런 데 들어와서 쉬었다가 금, 토, 일 쉬었다가 하면 참 좋겠다. 뭐 생각만 하는 거죠, 뭐.
음.
그런 생각도 못 합니까? <laughs> 네. 저런, 저런 별장 세 개 동이 있네.
아니, 난 저 밑에 있는,
어, 밑에? 밑에? 아, 빨, 어, 빨간 거? 어, 좋다.
어, 저,
그림 같은 집이네.
음,
이렇게 호수뷰도 상당히 매력 있네. 아, 멋진 풍광을 자랑합니다. 저 집에서는 매일 이런 호수를 바라볼 수 있겠죠. 아주 부럽습니다. 예. 우리 여기 머물러 머물 수도 있겠다. 돈만 내면. 야, 안에 풀장도 있다. 봐봐.
음.
스테이 사막. 네.
여기가 삼악산인가 봐.
예. 요, 여기서 묵고 싶으시면은 여기 검색하셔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풀빌라 같은 거.
아, 이거 비가 내려도 멋있겠다.
음.
운치 있겠는데.
너
아, 저 멀리 춘천 시내가 보입니다. 사실은 이 view가 보고 싶어서 올라왔거든요. 정상에는 어떤 view가 펼쳐질지 궁금합니다. 음, 전망대가 있습니다. 음, 나무가 쓰러져 있어서 요 위를 못 올라갑니다. 어, 이번에는 좀 아쉽게 됐네요. 아, 나무가 상당히 높네요.
블루베리. 오. 아, 양지은 팬클럽에서 오신 모양인데요.
우와.
어, 이 공연이 있었나? 언젠가는 붉은가재 사랑해. <laughs>
붉은가재 사랑해, 사랑해. 붉은가재 화이팅! <laughs>
맛있네.
아이스크림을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없어서 못 먹죠. 건강 때문에 이제 많이 먹으면 몸에 안 좋으니까 자제해서 그렇지, 그거 건강에 아무 이상이 없는 거다 그러면은
건강한 배.
하루에 열 개씩 먹을 수 있어요. 위층에 올라오면 또 전망대가 또 따로 있네요. 아, 여기 레고랜드가 있네요. 예, 저기가 레고랜드입니다. 예, 여기가 레고랜드. 그리고 저쪽에는 이제 춘천시. 예, 춘천시입니다. 난 춘천이 엄청 옛날에 강원도에서 제일 큰 도시라고 해서 지금은 원주시지만 꽤 많이 사는 줄 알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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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삼십만이 안 돼. 어, 이십팔만 정도 사는 걸로 지금 나와 있더라고. 예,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예, 한번 좀 쏟아질 것 같은데. 예. 그래도 비가 조금 내리는 게 덥지 않아서 오히려 더 좋은 것 같기도 합니다. 야, 저게 뭐지? 이게 뭐지 이게? 빛인가? 수증기? 수증기가 올라가나?
수증기가 이제 지열이 식으면서 올라가는 거네.
어, 신기하다. 아, 지금 전망대에 올라와서 지금 너무 이렇게 덥지도 않고 비가 오면은 또 어떨까 좀 걱정됐는데 적당히 내리면서 이 좀 마음이 차분해진다고 할까요? 어, 경치를 보고 자연을 보니까 마음이 한결 좀 가벼워지는 듯한 어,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오늘 뭐 당일치기로 뭐 잠깐 이게 와, 왔다 갔는데요. 어, 나름 매력 있는 도시인 것 같아요. 예, 또 재밌고 맛있는 것도 먹고 좋은 시간을 보내고 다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십시오. 한참 뒤에 안 보입니다.